영주성 성벽 위 북풍이 매섭게 몰아쳤다. 멀리서 다가오는 여진족 무리. 굶주린 늑대 같은 놈들의 눈빛은 땅을 뒤흔들었다. 윤관 대장군이 쌓은 이 영주성은 북방의 요충지로 무너지면 백성들의 삶은 짓밟힐 터. 장군, 놈들이 성벽을 오릅니다. 부장의 다급한 외침에 굳게 쥔 칼날에 힘을 주었다. 갑옷은 차가웠지만 내 안의 투지는 뜨겁게 타올랐다. 예종 폐하의 명령과 이 땅을 지켜야 한다는 의지가 심장을 달궜다. 물러서지 마라. 단 한 놈도 성 안으로 들여보낼 수 없다. 우렁찬 목소리가 울렸다. 화살과 돌덩이가 쏟아지는 가운데 놈들은 필사적으로 성벽을 기어올랐다. 병사들은 창과 칼을 휘두르며 맞섰고 비명과 고함, 무기 부딪히는 굉음이 성벽을 채웠다. 나는 직접 칼을 휘둘러 성벽을 오르는 적들을 베어 넘겼다. 칼날이 번쩍일 때마다 놈들은 쓰러져 나갔다. 수많은 고려 병사들이 강렬한 의지로 내 뒤를 지켰다. 시간이 흘러 놈들의 기세가 꺾였다. 수많은 사상자를 낸 채 마침내 물러나기 시작했다. 함성이 터져나왔다. 해낸 것이다. 우리는 이 험준한 영주성을 지켜냈다. 오늘 우리는 용맹함과 의지로 이 땅을 지켜냈고 나 척준경 이 승리를 영원히 잊지 않을 것이다.